안녕하세요. NEUROFLASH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 도구가 뭔지 알아볼까요? 이 도구는 AI 작가로 블로그, 웹사이트, SEO용 마케팅 콘텐츠를 만들고 맞춤화하고 최적화할 수 있어요. 이 AI는 우리의 마케팅을 변화시킨다고 하네요. 여기서 말하길 SEO 최적화, 즉 유기검색 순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준대요. 챗봇, 콘텐츠 생성기, 이미지 생성기가 있어요. 브랜드 허브, 성과 평가기 등도 있고요. 도구를 써보려면 무료로 시작하기를 눌러 테스트 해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국일으로 계속하기를 클릭하세요. 어떤 언어로 콘텐츠를 만들지 물어볼 거예요. 다음을 누르고 사이트 URL을 입력하거나 건너뛰기 하세요. 자, 이제 도구 안으로 들어왔어요. 보너스 크레딧을 받을 수 있나 봐요. 아, 리뷰를 남기면 되는군요. Trustpilot 리뷰를 남기면 단어를 얻어 도구를 더 쓸 수 있어요. 링크도 있는 것 같은데 더 많은 단어를 줄 거예요. 자, 이제 NEUROFLASH 안에 있습니다. 자, NeurofLASH로 어떻게 콘텐츠를 최적화하거나 SEO 기사를 만들 수 있을까요? NeurofLASH는 많은 기능이 있는데 모두 비슷해요. SEO 기사 문서를 만드는 거죠. 소셜 미디어 포스트, AI 이미지, 광고 카피 등을 만들 수 있어요. 링크드인 포스트도요. 결국 다 같은 공식이에요. 그렇죠? 사람들이 좋아할 글을 쓰면서 동시에 구글에 최적화하는 거예요. 자, SEO 기사를 선택해 볼까요? 먼저 언어를 물어보는데 영어로 할게요. 주제가 뭐예요? 글쎄요. AI 작성 SEO 도구 어때요? AI를 이용한 SEO 글쓰기 도구요. 키워드가 생각나면 입력하고 아니면 엔터 누르세요. 넥스트를 누르고요. 어떤 톤으로 할까요? 공식적이고 긍정적인 톤을 원해요. 어떤 목소리로 할까요? 네, 더 있어요. 지식을 추가할까요? 만약에 게시물을 지식 기반으로만 만들고 싶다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거 흥미롭네요. 다음을 누르죠. 이미지 정도만 추가할 수 있고 프리미엄 없이는 더 이상은 안 되네요. 지금 뭔가 생성 중인 것 같아요. 좋아요. 여기서 제목이 생성됐네요. 콘텐츠 향상, SEO에서 글쓰기 도구의 역할 같은 거요. 그 다음에 개요를 줘요. 또는 직접 작성할 수도 있고요. 보시다시피 이미 단어를 소비하고 있어요. 이게 더 많은 내용의 도입부가 되겠네요. 좋아요. 이걸로 해볼까요? 더 많은 부분이 있어요. 이제 우리 텍스트가 만들어지기 시작할 거예요. 초 정도 걸리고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요. 단어 수가 다 됐대요. 여기 지금까지 생성된 게 조금 있네요. 와, 말문이 막힐 정도로 거의 전체 기사를 작성해줬네요. 사실 꽤 괜찮게 나왔어요. 첫 부분을 이렇게 작성해줬네요. 그렇죠? 첫 소개, 두 번째, 세 번째 부분까지. 내 생각엔 여기 텍스트가 너무 많아요. 이걸 다 읽기는 힘들 것 같아요. 단어 수 때문이 아니라 표나 구분 없이 직접적으로 써서 처음부터 눈이 피로해요. 적어도 제게는 그래요. 뭐라고 하시든 상관없어요. 단어가 적절한지는 논하지 않겠습니다. 헤더가 있긴 한데 그다지 특별해 보이진 않아요. 이 헤더들이 SEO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지는 않아요.
이미지도 생성했네요. 오른쪽을 보면 텍스트 생성, 재작성, 채팅 기능이 있어요. 이미지 생성과 성능 확인도 가능해요. 통계, SEO 분석, 표절 검사, 플래시 스코어 점수도 볼 수 있어요. 좋네요. 그렇죠? 네, 이렇게 간단해요.